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기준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의 실적과 미래 전망에 대해 투자자의 관점에서 핵심만 짚어보겠습니다. 자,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숫자죠. 칠 점 일 퍼센트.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. 바로 삼 분기 영업이익률입니다. 요즘 같은 건설 경기에 이 정도 수치는 솔직히 업계 최고 수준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. 아주 인상적인 숫자죠. 그럼 도대체 어떻게 이런 실적을 낼 수 있었을까요? 단순히 삼 분기만 잘한 게 아닙니다. 올해 전체 실적을 뜯어보면 아주 꾸준하고 탄탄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. 자, 표를 한번 보시죠. 여기서 중요한 건 일관성이에요. 삼 분기 누적 매출이 벌써 삼조 원을 넘어섰습니다. 연간 목표가 사조 삼천억 원인데 이 정도면 뭐 목표 달성은 아주 순조로워 보이죠? 그런데 투자자라면 단순히 매출이 얼마냐보다 더 중요한 걸 봐야 합니다. 바로 수익의 질이죠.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이 이렇게 높은 마진을 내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. 바로 어떤 종류의 사업을 하느냐에 그 비밀이 숨어 있어요. 이 화면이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. 왼쪽을 보세요. 회사가 직접 땅을 사서 개발하는 자체 사업의 매출 총이익률이 무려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반면에 그냥 지어만 주는 외주주택은 육 점 구 퍼센트. 이 차이 정말 엄청나지 않나요? 바로 이게 이익의 핵심 엔진인 겁니다. 자, 그럼 이런 고수익 구조가 앞으로도 계속될 수 있을까요? 미래를 예측하려면 바로 수주잔고를 봐야 합니다. 이건 앞으로 몇 년간의 일감을 쌓아둔 건데 에이치디씨의 규모가 상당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말을 기준으로 쌓여있는 일감이 무려 삼십이조 팔천억 원. 와, 이 정도면 향후 몇 년간의 매출은 이미 확보해둔 거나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죠. 근데 이 숫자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그 내용물입니다. 이 파이 차트를 보세요. 물론 외주주택이 이십조 원으로 가장 크죠. 하지만 우리 투자자들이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저 구조 원, 고마진 자체 사업입니다. 이게 바로 미래 수익성의 핵심 동력이 될 거거든요. 그럼 앞으로는 어떤 사업으로 성장할까요? 데이터를 보면 회사가 어디에 집중하고 있는지 아주 명확하게 보입니다. 바로 국내 건설 시장에서 가장 알짜라고 불리는 그 분야입니다. 이거 보세요. 정말 압도적입니다. 올해 새로 따는 일감이 사조 사천억 원인데 그중에 사조 원, 그러니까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전부 도시정비 사업에서 나왔습니다. 용산정비창 같은 아주 굵직한 사업들을 따낸 결과죠. 자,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 궁금할 만한 것들, 좀 더 민감한 질문들을 몇 가지 짚어보겠습니다. 리스크는 없는지 꼭 확인해야죠. 건설사 투자의 가장 큰 리스크, 바로 미분양이죠. 다 지었는데 안 팔리는 집이 많으면 정말 골치 아프거든요. 에이치디씨는 과연 어떨까요?
다행히도 답변은 아주 긍정적입니다. 회사가 밝히기로는 준공 후에도 안 팔리는 악성 미분양이 거의 제로 수준이라고 합니다. 재고 관리가 아주 잘 되고 있다는 뜻이죠. 큰 재무 부담은 없다고 봐도 되겠습니다. 아까 그 구조 원짜리 알짜 자체 사업, 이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. 그럼 그 안이 구체적으로 어떤 프로젝트들로 채워져 있는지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. 핵심은 바로 서울원 아이파크라는 초대형 프로젝트입니다. 이 사업이 잔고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. 특히 주목할 점은 현재 공정률이 십육 퍼센트인데 내년 말에는 삼십오 퍼센트까지 두 배 이상 뛸 거라는 겁니다. 그 말은 즉 앞으로 본격적으로 매출과 이익이 잡히기 시작한다는 거죠. 마지막으로 회사가 번 돈을 주주들에게 어떻게 돌려주고 있는지도 확인해야겠죠. 주주 환원 정책, 특히 자사주 매입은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? 네, 자사주 매입 프로그램을 진행 중입니다. 십일월 말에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획한 물량의 한 십육에서 십칠 퍼센트 정도를 사들였다고 해요. 이건 분명 긍정적인 신호입니다. 다만 사들인 주식을 소각해서 주식 가치를 더 높일지에 대해서는 아직 결정된 바가 없다는 점, 이건 참고하셔야겠습니다. 자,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의 핵심 경쟁력은 이겁니다. 바로 도시정비 사업을 중심으로 한 마진 높은 자체 사업을 계속해서 수주하고 개발할 수 있는 능력. 이게 바로 이 회사의 강력한 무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. 결국 여러분이 이 기업을 보면서 던져야 할 마지막 질문은 바로 이것일 겁니다. 과연 에이치디씨는 지금의 이 뛰어난 사업 실행 능력과 고마진 전략을 이 수십조 원짜리 프로젝트들을 진행하면서도 끝까지 유지할 수 있을까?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의 길이 될 겁니다. 오늘 분석은 특정 종목 추천을 위한 영상이 아닙니다. 투자 판단을 위한 근거 자료로 적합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. 모든 투자 판단은 반드시 본인의 책임하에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.